이번 섹션은요, 스타트업을 위한 2025년 사이버 보안 로드맵이라는 주제로 쇼케이스 형식의 tech talk 무대가 펼쳐집니다. 이번 무대는 클라우드플레어 코리아 손은경 고객 대표님께서 발표를 진행해 주실 예정입니다. If you need interpretation, please pick up and use a receiver available at the back of the audience seating area. 손은경 고객 대표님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글로벌 보안 tech 기업인 클라우드플레어를 대표해서 발표를 맡게 된 손은경 고객 대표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는 사이버 보안의 미래, 스타트업을 위한 2025년 로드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발표를 준비하였는데요. 먼저 클라우드플레어에서 이제 한국을 포함한 APAC 국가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좀 유의미하게 공유할 수 있는 수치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를 바탕으로 클라우드플레어에서 제안 드리는 스타트업들이 주목할 만한 2025년 보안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이후에는 그런 트렌드에 맞춰서 클라우드플레어가 어떻게 스타트업들이 준비를 하실 수 있는지 도와드릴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먼저 클라우드플레어가 어떤 기업이길래 이렇게 대대적인 규모의 설문조사를 실시를 하고 또 보안 권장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클라우드플레어는 현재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본사를 두고 올해 창립 15주년을 맞이한 글로벌 tech 보안 기업입니다. 실제 매일 158 billion이 넘는 건수의 위협 차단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클라우드플레어를 통해서 인터넷을 사용하시는 사용자분들의 95%가 50ms 이내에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라고 할 수 있죠. 사실 이 장표에서 가장 중요한 숫자는 이 밑에 나와 있는 20이라는 숫자입니다. 실제 클라우드플레어가 인터넷 전체 트래픽의 20%의 비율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시 말해서 클라우드플레어가 보안 위협 관련하여 공격을 가장 먼저 그리고 많이 처리하고 있고, 이러한 보안 관련된 정보들을 가장 먼저 수집할 수 있음으로 위협 intelligence에 굉장히 뛰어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배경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 클라우드플레어에서 2024년 상반기 한국을 포함한 APAC 국가 14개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모두 보안 담당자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였는데요.
네, 실제로 이제 APAC 국가들의 대다수 보안 담당자분들께서 우리는 사이버 보안에 대해서 많이 준비를 하지만 실제로 공격을 당한 적이 있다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29%에 달하는 응답자분들께서 우리는 데이터 유출 관련된 사고를 실제로 2024년 상반기 경험한 적이 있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실 이러한 수치는 한국의 많은 보안 담당자분들께서 이미 회사의 네트워크와 데이터 보안을 가장 우선순위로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보안 위협에 노출되고 있다는 점을 반증하는 그런 수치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 주목할 만한 점은 사실 AI가 점점 더 우리 실생활에 사용이 되고 있음으로써 AI 자체가 이 보안을 점점 더 정교화하는 데 사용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82%에 달하는 한국 응답자분들께서 AI가 점점 더 정교해지고 침해가 심각해지는 것을 우려하고 있다고 답변을 주셨습니다. AI는 실제로 보안적인 측면에서 이제 공격이 강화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할 수가 있고 다양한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비밀번호나 암호를 해독하는 데 활용이 될 수도 있고 이메일 피싱 같은 공격을 할 때 사용자의 언어 패턴을 학습을 해서 진짜 이 사용자가 보내는 이메일인 것처럼 꾸밀 수도 있고 또 디도스 공격을 더 정교화하는 데 사용이 될 수도 있고 또한 우리가 마치 상상하지 못했던 분야로서 더 진화를 하는 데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높은 숫자의 응답자분들께서 AI를 활용한 보안 사고에 우려를 하시고 있는데 반면에 우리가 이러한 AI 공격에 좀 대비가 되어 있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사실 29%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공격에 대한 패턴이 점점 심화함에 따라서 규정 준수 요구사항이 점점 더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APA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반이 넘는 응답자가 우리는 일주일 시간 중에 총 10% 이상을 이런 규제를 강화하는 데 쓰고 있다고 답변 주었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수치가 19%에 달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이 Zero Trust로의 모델 전환을 고려하는 보안 담당자분들께서 많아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기존에 이제 legacy VPN을 기반으로 한 한 번 인증, 한 번 이제 보안 담당자가 이제 인증을 하고 나서 이 사람은 안전하다고 판단하고 사실 그 이후에는 통제가 거의 되지 않았던 경계 기반 보안 모델에서 이제 Zero Trust의 모델, 즉 한 번 인증을 한 사용자이더라도 여러 번의 재인증을 거치고 또 그 인증을 거친 사용자가 특정한 정말 접근을 해야만 하는 그런 리소스에만 접근할 수 있도록 통제를 할 수 있는 Zero Trust 모델로의 전환이 점점 더 빨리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 응답자의 33%가 Zero Trust에 이미 투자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고요. 그리고 절반 이상이 넘는 비율이 이제 1년 내에 투자를 할 계획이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 다른 주목한 포인트는 바로 랜섬웨어에 대한 지속적인 공격 증가입니다. 36%의 한국 응답자분들은 이제 랜섬웨어에 대해서 많이 우려를 표명해 주셨고요. 실제로 랜섬웨어 같은 경우에는 웹이나 어플리케이션 서버 그리고 VPN 서버에 존재할 수 있는 이제 취약점을 통해서 공격하는 형태가 가장 흔했습니다. 이러한 공격 트렌드에 맞서서 사이버 보안은 계속해서 IT 지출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실제 77%가 넘는 대다수의 응답자분들이 IT 전체 예산의 10%를 우리는 보안에 할애하고 있다고 말씀을 주셨고, 이 수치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문제점은 사실 이렇게 보안에 대한 위협이 철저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런 올바른 팀을 구성하는 게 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35%가 넘는 응답자분들께서 이제 사이버 보안에 대한 준비를 강화하는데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인재 부족을 좀 꼽아주셨습니다. 여기까지 다양한 수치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게 이런 수치들을 기반으로 그래서 클라우드플레어가 권장하는 사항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 장표에 나와 있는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복잡성을 줄이기 위한 솔루션 간소화입니다. IT vendor의 숫자를 늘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서비스나 조직이 더 안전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vendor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공격에 대한 포인트가 증가를 하고 중복 투자의 우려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보안에 대한 니즈를 철저히 규명하신 다음 해당 보안에 대한 니즈를 철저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가장 높은 성능을 가진 소수의 vendor를 통해서 통합 관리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체인에서의 가장 약한 고리를 강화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요즘 이제 오픈 소스를 기반으로 한 어플리케이션을 대부분 구축을 하시고 또 API 연동이 필수적인 부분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공급망을 통한 침해를 예방하시기 위한 조치를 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세 번째는 랜섬웨어에 대한 공격에 대비하시라는 점입니다. 랜섬웨어는 가장 흔하고도 가장 자주 발생하는 공격의 패턴입니다. 이런 랜섬웨어에 대해서 어떻게 방어를 할 것인지, 우리가 실제로 랜섬에 대한 요구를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를 생각해 보시고 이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실제로 저희 설문조사 결과에 의하면 랜섬의 요구를 받고 실제 랜섬을 지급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랜섬을 지급하신 분들은 데이터 유출에 관련돼서 보상을 받지 못했고, 그리고 한 번 랜섬을 지급했더라도 여러 번의 랜섬을 다시 지급하라는 요구를 받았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AI에 대한 공격에 대비하시라는 점입니다.
AI 공격은 말씀드린 것처럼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고 실제로 어떠한 AI 공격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는지, 증가하는 AI 봇에 대한 가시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지 이런 점들을 면밀히 살펴보시고 더욱더 진화하는 AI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어떠한 기술 파트너와 협력하는 것이 좋은지 미리미리 좀 생각해 보시고 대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바로 클라우드플레어 같은 기술 파트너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투자를 자본에서 운영 지출로 전환하고 또 보안 로그를 좀 더 자세히 자주 모니터링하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이 주목해야 되는 보안 트렌드가 무엇인지 좀 더 정리를 해보면 결국에는 앞서 말한 내용과 많이 중복이 되는데요. 사이버 보안 공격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AI와 머신러닝 기술이 사실 저희와 같은 보안 기업이 보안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많이 활용되고 있긴 하지만 반대로 공격자들도 AI를 많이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전통적인 legacy VPN 기반의 모델에서 zero trust 모델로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데이터 보호 규정이 더욱 엄격해짐에 따라서 규제 준수를 위한 보안 전략을 수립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이버 보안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음에 따라서 이에 대한 인재 확보를 미리미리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점을 꼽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결국 진화하는 랜섬웨어와 머신러닝 그리고 AI를 기반으로 한 사이버 위협에 철저히 대비하자. 그리고 포괄적이고 유연한 사이버 보안 전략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속적인 보안 투자에 대한 관심과 혁신에 대한 관심이 앞으로는 경쟁력 확보의 핵심이 될 것이다. 이렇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 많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보안에 대한 위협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다는 것도 알겠고 우리가 대비를 잘 해야 되는 것도 알겠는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느냐라고 질문을 주신다면 저는 스타트업을 위한 클라우드플레어 플랜으로 먼저 시작을 하면 어떨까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클라우드플레어는 스타트업 플랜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스타트업이 인터넷이나 어플리케이션을 연결, 보호, 구축할 수 있도록 지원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클라우드플레어는 하나의 거대한 인터넷 네트워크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파란 점으로 보시는 것들이 클라우드플레어가 전 세계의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는 도시의 위치입니다. 저희는 전 세계 330개가 넘는 국가의 자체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고 이 모든 데이터 센터가 하나의 거대한 망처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망을 기반으로 해서 매일 총 처리할 수 있는 네트워크 용량은 321 테라 BPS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거대한 인터넷 네트워크 망을 기반으로 클라우드플레어는 proxy 서버 같이 작동을 해서 공격자가 공격 트래픽을 많이 보내더라도 클라우드플레어가 먼저 이 공격 트래픽을 막고 clean한 traffic만 origin 서버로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안 서비스는 이제 어플리케이션 layer의 보안 서비스부터 네트워크 layer의 보안 서비스, 그리고 zero trust를 위한 보안 서비스까지 다양한 보안 서비스에 걸쳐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클라우드플레어 스타트업 플랜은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직접 가입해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외부 투자 유치 금액이 50억에서 100억 사이인 스타트업을 대상으로 접수를 받고 있고, 클라우드플레어 스타트업 프로그램에 가입하시면 여기 보시는 이제 서비스들을 약 1년이라는 기간 동안 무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 부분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지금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보안과 연결 관련된 서비스, 이제 대표적으로는 디도스 방어나 이제 웹방화벽이나 글로벌 CDN 같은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리고 컴퓨팅 관련 서비스, 클라우드플레어가 AWS 람다와 같은 serverless 솔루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Workers라고 부르는데요. Workers 같은 솔루션도 제공을 드리고 있고, 또 만약에 서비스가 이미지나 동영상 같은 것을 많이 처리하신다면 이런 이미지나 동영상을 최적화하는 미디어 서비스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발자를 위한 솔루션도 제공드리고 있는데요. AWS S3와 호환이 되는 R2 솔루션, 그리고 key-value 서버와 같은 Workers KV, 또 SQL 데이터베이스, 뭐 vector DB 같은 Vectorize, 이런 다양한 솔루션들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클라우드플레어 플랫폼을 통해서 이런 다양한 서비스들을 사용하시면 당연히 빠르고 안전한 고객 경험을 제공하실 수 있게 되고, 또 최소한의 코드 구성으로 저희 클라우드플레어가 전 세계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는 만큼 전 세계에 굉장히 빠른 시간에 무한 배포가 가능하게 됩니다. 또 클라우드플레어 R2는 egress fee를 받지 않는 만큼 통신료가 없는 storage를 기반으로 AI 학습이나 추론, 보안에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하시는 데 있어서 가속화 효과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저에게 주어진 시간을 거의 다 사용한 것 같은데요. 클라우드플레어는 Help Build a Better Internet, 더 나은 인터넷 환경을 제공하자라는 모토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스타트업 분들께서 글로벌로 진출을 하시고 또 보안에 관련된 준비를 하실 때 클라우드플레어가 가장 먼저 생각날 수 있는 기술 그리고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저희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